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수정 4년차 배우 강주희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수정 6년차 배우 이강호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수정 2년차 배우 남호성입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2년차 아니. 안녕하세요. 김수정 2년차 배우 고용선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수정 9년차 배우 박미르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수정 7년차 배우 김보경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수정 5년차 배우 민영기입니다.
김수정을 경험한 경력입니다.
저는 팬으로 시작했고요. 네. 그리고 좋아해서 따라다니다가 어떻게 같이 하게 됐습니다. <laughs>
왜 솔직히 말 안 해요?
좋아서 따라다녔는데.
현지 전형입니다.
저는 오디션 보고 들어왔습니다.
저는 2015년에 공연 보고 들어오게 됐습니다. 2020년에 들어왔어요.
분위기 너무 안 좋죠? <laughs> 컨텐츠 이런 컨텐츠가 안 나오는데 이러면.
내가 하는 일, 내 인생의 사명? <laughs> 이런 대답으로 말해야 되는 거예요.
직업이고 잘하고 싶고 재밌게 하고 싶고 재밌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 어려운 것 같아요.
일상 같아요. 밥 먹고 자고 약간 이런 일상이 아닐까요? 제 생각이었어요.
저는 왠지 안 하면 안 될 것 같은 묘한 이끌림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 삶을 조금 일시정지시키는 느낌이 들어요. 일시정지시키고 자꾸 뒤를 돌아보고 나를 보게 되는.
사실 제목은 김수정입니다지만 김수정을 바라보면서 오히려 자신을 마주한 시간이 훨씬 더 많았던 것 같고, 한 사람을 이렇게 깊게 알아가는 게 엄청 힘든 일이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개인이라는 어떤 한 사람을 생각하게 하는 의미를 가지는 것 같아요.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라는 고민을 하게 만드는 작품인 것 같아요.
지금까지 진짜 나라고 생각해왔던 것들이 좀 더 계속 나한테 질문하다 보니까 또 다른 진짜 내가 있었다는 걸 좀 깨닫게 되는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귀여운 사람.
세심한 사람.
웃긴 사람.
이상해요.
극단적인 사람.
정말 열심히 하는 사람이라서.
잘 먹고 잘 자고 잘 사는 삶.
하루에 한 번 하늘을 바라보는 삶.
<laughs> 너무 웃잖아.
사고 싶은 거 계속 살 수 있는 거.
기분 안 좋은 거보다 기분 좋은 게 많으면 잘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의식주에 불만 없는 삶.
DAC_Artist 김수정. 저는 특별해 보이지만 보편적인 이야기.
타인의 이야기지만 나를 바라보는 공연입니다.
김수정으로 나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공연인 것 같아요.
나의 이야기, 너의 이야기, 우리 이야기.
진짜 별거 없는데 그래도 특별한 얘기.
우리가 잘 몰랐던 얘기.
잘 살고 싶은 사람 이야기.
2021년 연말 김수정입니다와 함께 해주세요.